지금 행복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부자라고 생각해. 지금 먹는 음식의 맛을 음미할 수 있는 사람, 지금 만나는 사람에게 긍정적으로 귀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 현실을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행복한 것 같아. 다음에 이쪽으로 놀러 와봐요. 이쪽에. 여기 진짜 예뻐. 저는 주변 사람들을 보면 인복이 많거나 저 친구는 하는 일마다 술술 잘 풀리네 싶은 사람들은 생각보다 뻔한 말을 잘하더라고. 고마운 거는 고맙다고 하고, 미안한 일에 미안하다고 하고, 행복하면 행복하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단순하고 뻔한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 있죠. 수시로 하는 사람들이 인복이 좋아. 그러니까 사람이 따라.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뻔한 말을 못 하거든요. 정말 저 사람을 사랑하는데 사랑한다고 말을 못해. 내가 사실 너가 나에게 사랑을 덜 주는 것 같아서 속상해. 근데 속상하다고 말도 못해. 그냥 틱틱대기만 하는 거야. 근데 이 당연한 말들을 아, 상대가 좀 알겠지, 내 마음 다 알 거야, 이런 게 대단히 착각이에요. 뻔한 말을 잘해야 돼요. 친구가 날 도와줬어, 진짜 고마워, 내가 이 은혜 잊지 않을게, 이런 표현 하나면 돼요. 그리고 예민한 여자친구, 예민하다고 하지만 당신이 표현을 안 해서 그래. 이해해줘서 고마워, 이런 나를 사랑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 다 끝나요. 저는 제 남편한테 진짜 고마운 게, 갑자기 어떤 프로그램을 보다가 여보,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나를 걷어줘서 고마워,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무 귀엽잖아. 그런 말 너무 뻔한 말인데 이런 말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아, 왜 이래 하는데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사람들은 대단한 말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뻔한 말 듣고 싶어 해.
부끄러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뭔가 낯간지럽다.
그래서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사랑한다, 미안하다, 고맙다. 근데 이 말을 하기 어렵다면 다른 걸로도 분명히 표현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펜이 있잖아. 우리 종이가 있잖아. 그걸로 충분히 우리들의 마음을 전할 수 있단 말이죠.
방법은 많다.
너무 많죠. 저는 사실 제 주변에 거리두기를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알아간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중에서도 나랑 결이 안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확실하게 있거든요. 본인이 계속 피해자가 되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들은 저는 거리두기를 해요. 왜냐면 제가 자꾸 가해자가 되거든. 인생에서 본인이 제일 불행해. 내가 하는 일은 무조건 쟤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쟤랑 다툰 이유는 100% 쟤 때문이야. 이렇게 모든 상황이나 모든 여건 속에서 본인이 피해자가 되어야지 옳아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 가해자가 되는 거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이혼숙려 캠프를 봤어요. 울보 남편이야. 계속 우시더라고. 왜냐면 양가 부모님이 있는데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폭력을 쓴 거 분명히 불행이에요. 그 사람 인생의 불행이야. 그리고 와이프가 나의 마음을 제대로 알아주지 않는 거 분명히 불행도 맞아요. 힘든 일도 맞아. 그래서 계속 울어요. 그래서 누가 보면 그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가장 힘들고 슬픈 사람이야. 세 가족이에요. 아이가 있어요. 이 세 가족에서 가장 피해자는 저는 아들인 것 같았어. 부모님이 다투시는 거 그대로 노출되죠. 아빠가 홈캠으로 이혼을 하려고 그 증거를 수집하고 계셔. 그거를 아이가 졸졸 쫓아다니면서 아빠 뭐해? 뭐해? 하면서 그걸 봐요.
본인은 본인이 제일 피해자라고 생각하지만 타인으로 봤을 때는 그 아이가 가장 피해자거든요. 그러니까 매사에 피해자인 척을 하는 사람들은 주변이 다 가해자야. 부모님 가해자, 와이프 가해자, 가해자가 되는 거예요. 자꾸 옆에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본인 인생에 본인이 주인공으로 행복하게 사는 사람. 본인 인생이 주인공이어서 이기적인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근데 그 말고 본인 인생을 주인으로 살면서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지금을 음미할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끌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저절로.
그렇죠. 그래서 참 지금 이 순간을 음미하면서 사는 게 얼마나 감동적인지 제가 요즘은 좀 느껴요. 제 눈물 버튼이에요. 현실을 사는 사람. 이거 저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히철리즘님 영상인데 한국을 엄청 사랑하는 할아버지가 나와요. 그 할아버지의 영상을 다 보고 나서 눈물이 멈추질 않는 거예요. 그 유타에 사는 할아버지가 자녀 포함 손주가 17분이더라고. 근데 그 아이들이 계속 할아버지한테 와. 할아버지, 저희가 어때요? 물으러 왔다는 거는 할아버지는 언제나 내가 가면 나를 칭찬해 주셔. 그런 분이야 라는 걸 아이들도 암묵적으로 알아요. 그러니까 계속 할아버지한테 가서 뭔가를 계속 자랑하더라고. 그러면서 할아버지는 아이들이 벽면에 그림을 그린 거를 막 자랑하셔. 제가 그 할아버지를 보고 너무너무 감동스러운 거야. 첫 번째, 정말 저 할아버지는 부자다. 그분한테 10억을 줄게요. 이 가정과 맞바꿀 수 있어요. 당연히 100억도 1000억도 몸 맞바꿀 거예요. 가족 안에서 행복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부자다. 거기서 진짜 또 눈물 포인트였고, 두 번째는 저런 어른이 난 되고 싶다. 나에게는 어릴 때 저런 할아버지가 없었으니 나는 나의 자식들에게 그런 할머니가 되어주고 싶다. 혹은 나의 자식이 아니더라도 그런 어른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눈물이 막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확실하게 지금을 사는 사람을 좋아해요. 지금 행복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부자라고 생각해요. 지금 내가 먹는 음식의 맛을 음미할 수 있는 사람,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에게 무언가 얻어서 긍정적으로 귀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일에 성취감이나 자아실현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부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행복한 것 같아요.
그렇게 현재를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또 행동이 어렵잖아요.
실행을 하기가 어렵죠. 내 인생은 항상 잘 안 풀리고 미래에 살고 있으니까 지금이 계속 불안하니까 어떠한 행동도 하기를 어려워하죠. 근데 결국 생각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끌어냈을 때 내가 만들어지거든요. 사실 저도 생각에서 머무르는 저는 너무 하찮아요. 그리고 너무 연약하고 유약해. 출근하기 정말 싫은데 출근하면 또 괜찮아. 그리고 예를 들면 저희도 촬영을 앞두고 있거나 저자분들이 인터뷰를 앞두고 있으면 저도 한 일주일 전부터 긴장되고 불안하고 걱정되고 그래서 진짜 이렇게 마음 같아서는 진짜 못할 것 같아. 나 지금 솔직히 이거 안 하고 싶어. 막 이럴 때도 있어요. 근데 막상 내가 그 자리에 있고 행동하잖아요. 그렇게 생동감 있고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대견스럽고 대단해. 생각이 나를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행동이 나를 만들어가더라고. 나 진짜 살 뺄 거야. 나 진짜 뭐 5kg 살 뺄 거야. 그러잖아.
근데 사실 꾸준함이 더 중요해. 그러니까 뭔가 대단한 걸 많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작게 작게 시작하고 하루하루 쌓아가는 게 그게 저를 만들어 가더라고. 생각 속에서 어떠한 일이나 나를 가두면 계속 불안이 쌓이고 실행하면 계속 불안이 줄어요. 두려움도 줄어. 그러면서 자존감이 오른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현실 속에 살자고 했잖아. 친구들이랑 얘기하면 나 요즘 뭐가 행복하냐면, 아, 나 요즘 주말에 뭐 하냐면 이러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생각에 겨운지, 어떤 행복을 누리고 있는지가 나를 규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행동으로 취한 것들을 잘 풀어낼 수 있는 게 그게 내가 된다라고 저는 확신하면서 살고 있어요.
재미로 댓글 읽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좋아, 좋아, 좋아.
항상 조용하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시고 본받고자 노력 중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정이들이 보아주셔서 시간을 허투루 보내는 삶을 살지 않아서 진짜 감사해요.
댓글 자주 남겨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김번치 님이라고.
<laughs> 번치님 기억하죠?
아직 내가 어떤 게 잘 어울리고 예뻐 보이는지를 모르겠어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까요?
자기의 그 스타일이나 무드를 모르고들 살아. 근데 계속 해보잖아요? 이거는 내가 안 어울리는구나. 이거는 내가 이거 갈아입어야겠다. <laughs> 이런 데이터가 쌓여요. 그래서 내 인생의 데이터를 쌓아가는 게 나의 매력을 찾아가는 방법인 것 같아. 걸쳐보고 입어보고 발라보고 나에게 투자를 해봐야 진짜 나에게 찰떡인 립, 찰떡인 자켓, 찰떡인 머리 스타일을 알게 되는 것 같아. 이게 한 번에 알 수가 없어. 좀 뭔가 시간과 돈이 드는 일이에요. 솔직한 <laughs> 피드백을 드리면.
또 다른 분이 진지한 5분 대화해보고 싶네요. 커피 한잔 해요.
요즘 다정이들이랑 소통하다 보면 이렇게 꼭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열심히 두 번째 책을 쓰고 있는데 이 책이 출간되면 그런 자리를 숱하게 만들고 싶어요. 저의 불행과 결핍의 이야기를 많이 담았거든요. 이 이야기를 진짜 진솔하게 나누고 또 우리 다정이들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싶어요. 정말 목표로는 8월 안에 출간을 하는 게 저의 목표예요.
그럼 그때 만날 수 있나요?
그랬으면 좋겠어. 겨울이 오기 전에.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네.
나만 나약한 거 아니야. 나만 불안한 거 아니야. 라는 걸로 저는 또 위로받거든요. 나만 힘들지 않아. 야, 쟤도 힘들어. 야, 쟤가 더 힘들 수도 있어. 야, 쟤 고통이 더 크지 내 고통이 더 크겠냐? 이러면서 제 생각을 제어해요. 야, 너 힘든 척 그만해. 야, 너 피해자인 척 그만해, 이해인. 막 이래요. 그러면서 상대의 아픔이나 힘듦이나 불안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간 것 같아, 점점. 이거의 시초는 이기적인 마음이에요. 왜? 내가 버티려고. 그리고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많으니 오버하지 말자고. 그 마음이 좀 기인한 것 같아. 이게 이기적인 거야, 저는. 저만의 방법이에요.